인생 후반전 반드시 기억해야 할 10가지. 이건 젊은 사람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에게 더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건강할 때 여행 가라. 몸이 허락하지 않으면 돈과 시간은 있어도 떠날 수 없습니다. 젊을 때 할 일 늙어서 하지 마라. 체력과 용기는 시간이 지나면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친구 만날 수 있을 때 만나라. 어느 날 갑자기 연락할 수 없는 사이가 되기도 합니다. 배우자 살아있을 때 잘하라. 떠난 뒤에 후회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자식에게 짐 되지 마라. 사랑은 의존이 아니라 준비해서 드러납니다. 돈은 적절히 쓰고 아껴라. 아끼기만 해도 쓰기만 해도 인생은 불안해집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겨라. 결국 인생의 마지막 동반자는 자기 자신입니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라. 멈추는 순간 삶은 빠르게 늙어갑니다. 과거 자랑은 현재가 초라한 증거다. 지금의 삶이 만족스럽다면 과거를 붙잡지 않습니다. 매일 감사 세 가지 찾아라. 감사는 가장 확실한 마음의 노후 대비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조금 다르게 살아도 늦지 않습니다.